안녕하십니까, 자연의향기입니다. 오늘도 친구하고 송이산에 왔습니다. 오전에 못 보다가 지금 구강자리 왔는데, 야, 사람이 왔다 가긴 왔다 갔는데 이걸 못 봤네요. 새벽에 왔다 갔는지, 야, 못 본 것 같아요. 오늘 올라왔는데 보세요. 자, 야, 완전 끝내줍니다. 끝내줘. 자, 야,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자, 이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천천히. 자, 보세요. 자, 야, 보십시오. 자, 이렇게 올라오네. 자, 와, 사이즈 좋고. 자, 이건 더 크네요. 더 커. 사이즈가. 자, 보세요. 와, 완전 대공. 어휴.
진짜. 지금 거 채취해?
야, 보세요, 보세요. 자, 이거 뭐 대공이 엄청나게 큰데, 이거. 와, 사이즈. 어휴. 자, 여기 위쪽으로. 자, 보세요. 자, 완전 줄로 났습니다. 줄로 났어요. 자, 완전 1등급. 자, 보세요. 아, 이건 조금. 자, 보세요. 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 완전 1등급이에요, 1등급. 자, 야, 와, 끝내줍니다, 끝내줘. 야. 자, 뽑아보겠습니다. 야, 송이 완전 끝내주네, 끝내줘. 자, 와, 오우. 자, 보세요. 1등. 와, 완전 1등. 자, 사이즈 좋습니다. 좋아. 야, 아, 1등. 자, 하고 또, 자, 여기 밑에 이쪽에. 자, 보세요. 자, 보십시오. 자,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야, 아, 끝내줘, 끝내줘. 아, 송이 좋습니다.
진짜 저거는
터졌어, 올라오다가. 야, 땅이 딱딱해서 그런지 이게 올라오다가 이렇게 터져버렸어요, 옆으로. 아, 이거 되나? 이거 뽑아봐. 일단 더.
아, 이건 나무뿌리도 있구나.
자, 뽑아봐. 땅이 딱딱해서. 아, 희한하게 생겼네.
나무뿌리.
봐봐, 이쪽 밑에 봐봐. 야, 이렇게 크게 올라왔습니다. 보세요. 야, 이게 엄청 좋습니다. 좋아. 저거 완전 1등. 자, 요건 오면서 갈라졌어. 나오면서. 야, 아까 여기에 하나 뽑았니?
어, 뽑았어.
오케이. 자, 야, 보세요. 사이즈 크네 이거. 아, 이거 희한하게 생겼네. 여기 땅이 딱딱해서 이렇게 막 나옵니다. 올라오다가 이렇게, 야, 이건 좋은데, 야, 이렇게 올라오다가 터져 버렸습니다. 야, 송이향. 야, 아, 끝내줍니다. 끝내줘. 향. 야, 자, 보세요. 완전 1등. 아, 이쪽에 잘 찾아봐야겠네요. 그쪽에 없어?
한번 봐달라고 그러고.
자, 여기 이탈 내려오다가, 아, 이렇게 봤습니다. 자, 보세요. 아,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여기 쓰러진 나무. 자, 쓰러진 나무에, 자, 보세요. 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야, 어우, 좋네.
이건 괜찮다.
예, 사이즈 괜찮고. 예. 아, 두 꼭지 있네요. 두 꼭지.